안녕하세요. 뭅채널의 코치 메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토투바에 대해서 영상을 찍을 거고요. 그러니까 토투바를 평소에 내가 잘 안 되거나 연속으로 안 되시거나, 그 다음에 토투바를 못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잘 하시는 분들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토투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다들 아실 테고, 말 그대로 toe가 이제 바까지 올라가는 운동인데, 풀업이랑 chest to bar, 그 다음에 bar muscle up 이런 운동 중 전에 우리가 strength를 키우는 아주 좋은 운동으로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토투바가 잘 안 되신다고 많은 분들이 이 매달려서 연습을 많이 하긴 하시는데 그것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 하고 내려오시거나, 이렇게 연속으로 하지 않고 그냥 터치하고 바로 떨어지고 이런 방법들을 많이 쓰시는데, 근데 사실은 토투바를 하기 위해서는 처음에 좀 힘이 좀 중요해요. 그러니까 모든 운동이든 간에 푸시업도 우리가 힘이 있어야 하듯이 토투바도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힘이에요. strict toes to bar를 좀 처음에 훈련을 좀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매달리신 다음에 내가 이 상태에서 힘으로 이렇게 내가 다리를 끌어올릴 수 있는지 이런 힘을 좀 기르시는 거를 먼저 연습을 합니다. 당연히 처음부터는 이렇게 낮게 가겠지만 이거를 좀 내가 단계별로 오늘은 여기, 다음 주는 여기 이렇게 좀 올라갈 수 있도록 훈련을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잘 하시는 분들도 토투바 스윙은 할 줄 아시는데 만약에 이 strict가 잘 안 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게 문제가 뭐냐면 부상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토투바를 매달려서 어깨를 너무 막 이렇게 흔드신다거나 코어를 사용하지 않고 이런 힘을 사용하지 않고 이럴 경우에 이제 어깨 부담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이걸 좀 훈련을 통해서 많이 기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strict toes to bar 연습하기, 훈련하기. 네, 이 정도도 괜찮아요. 이렇게 반만 올리셔도 되니까 조금 조금씩만 내가 높이 조절을 하면서, 횟수도 이렇게 하나 두 개로는 당연히 안 될 거고 한 5개, 10개, 15개 이렇게 한 5에서 6세트. 네, 처음에는 이렇게 내가 연속으로 할 수 있도록 유지를 해주세요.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이렇게 수축 이완 운동했죠? 이렇게 strict로. 그다음에 버티기라는 거 하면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하고 내려오시고, 다시 하고 내려오고, 이게 L-sit으로 이제 버티는 운동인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훈련에 하나 껴주세요. 이번에는 이제 버티기 한 2에서 3초 버티고 내려오고, 2에서 3초 버티고 내려오고. 오래 버틸수록 좋아요. 만약에 내가 한 5에서 10초씩 버틸 수 있다 그럼 너무 좋고, 30초 이상을 버틸 수 있으면 아마 여기까지 갈 수 있는 힘은 그냥 자동으로 생기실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스윙에 대한 기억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매달리셔서 이렇게, 네, 이런 스윙 연습도 하긴 하셔야 됩니다. 스윙 연습도 많이 하시면 이 스트레이트도 좋아질 거고, 두 가지를 같이 하셔야 돼요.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제가 오해일 수도 있지만 매달려서 스윙만 많이 연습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든지 이 한 개만 하려고 토투바를 위해서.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되시는 분들 좀 있는데, 이거는 꼭 쭉 오래 하시면 진짜 엄청나게 느리게 성장이 됩니다. 이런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고, 그래도 최소한 내가 매달려서 한 3개에서 5개는 해야 돼요. 한 스윙은 이렇게 가셨다가 이렇게 몸이 넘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몸이 넘어가지 않고 그냥 다리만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게 어떤 경우냐면 이렇게 매달려서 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힘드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요. 네, 이거를 계속 지속적으로 할 경우에는 이게 내 몸의 습관이 배어버릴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이제 더 좋은 자세로 이루어지지가 않으니까 이런 습관을 이제 버리시고, 아까 제가 알려드린 힘을 먼저 기르고 그 다음에 연습을 통해서 스윙 연습을 해서 좋은 자세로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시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토투바를 50개를 하는데 시합 때는 최대한 내가 경기력 향상을 위해서 50개를 이제 빨리 하기 위해 여러 가지 자세들이 나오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평소 때, 그러니까 그냥 내가 박스에서 평소에 훈련하실 때는 좀 다르게 운동하신 건 좀 추천드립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있죠. 이렇게 이제 발차기 하듯이 토투바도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무릎을 어느 정도 펴서 올리는 토투바도 있고. 그래서 내가 둘 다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내가 어떤 걸 잘 못 하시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릎도 펴서도 해보시고 완전 100% 스트레이트로 다리가 이제 벌어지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다리를 잘 붙여서 스윙도 해보시고, 그다음에 발차기를 안 하셨던 분들은 발차기도 해보시고, 이렇게 내가 평소에 해보지 않은 훈련을 해서 토투바를 오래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다양한 경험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토투바만 한다고 해서 사실 토투바만 증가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스윙이 좋아지시면 뭐 우리가 여기서 응용된, 크로스핏은 다 응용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응용되는 게 매달려서 하시는 뭐 muscle-up이라든지 ring muscle up이라든지 뭐 rope climb이라든지 이런 거, 로프라든지 이런 거를 다 응용이 될 겁니다. 저 그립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자, 그립이 되게 다양한데 일단 매달리면은 두 가지일 거예요. 이렇게 thumbless, overgrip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보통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thumbless를 많이 사용하실 거고, 제품을 안 쓰시는 분들은 overgrip을 많이 쓰실 텐데, 그러면 이 그립에 따라서도 우리가 이제 훈련이 좀 다양해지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strength 훈련을 하실 때 아까 strict pull-up, strict toes to bar, 매달려서 L-sit 이런 거는 그립 없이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매달려서 이렇게 해서 하면 손이 좀 덜 아프고 좀 편안해요. 근데 일단 너무 편안하면 우리는 운동을 하러 왔기 때문에 조금 뭔가를 변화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편하신 것보다 내가 그립을 평소에 아까 그 이제 상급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운동을 평소에 안 하던 것들을 좀 변화를 가지면서 하라고 했잖아요. 이 그립도 한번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토투바만 할 건 아니잖아요. 토투바도 하고 muscle-up도 하고 chest to bar도 하고 ring muscle-up도 하고 한데, 이렇게 그 thumbless 그립으로 muscle-up을 할 수는 없어요. Ring muscle-up을 할 때는 overgrip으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계속 이것만 하다가 링으로 가서 overgrip으로 다시 잡으려고 하면 보통 거기서 많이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이거를 연습하실 때는 평소에 막 toes to bar가 횟수 많으면 당연히 그립을 착용하고 이제 thumbless 그립으로 해서 해야 되지만, 그게 아니라 오늘같이 이제 strict pull-up이, strict toes to bar나 L-sit 같은 훈련 하실 때는 굳이 필요 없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overgrip을 잡아서 L-sit 훈련도 하시고, 그 다음에 strict toes to bar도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정리를 하자면 처음에 그 힘을 좀 기르기, strict toes to bar, 그 다음에 L-sit을 통해서 힘을 좀 기르시고, 그 다음에 연습을 통해서 이 바에 매달리는 그 협응력을 좀 기르시고요. 초심자의 경우. 그 다음에 토투바를 아직 toes to bar를 어느 정도 하시고 내가 한 번에 뭐 5개에서 10개에서 하시는 분들은 아까 무릎을 피거나 그 다음에 다리를 뭐 구부렸다 차거나 뭐 이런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내가 toes to bar에 대한 기억과 회복력을 좀 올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strict toes to bar를 한번 체크해보기, 내가 되는지 안 되는지. 네, 만약 안 된다면 strict toes to bar를 또 다시 이제 돌아가서 훈련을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뭐 풀업이라든지 이런 bar muscle-up을 연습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toes to bar에 대해서 한번 그냥 제가 좀 간단하게 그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혹시 toes to bar가 잘 안 되시거나 그 다음에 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제가 답변을 하는 거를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